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많은 북한 주민이 대한민국의 방송을 듣거나 영상을 보았다고 해서 공개 처형되거나 감옥에서 죽임을 맞이하고 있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림에 죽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모든 책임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있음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참수작전이 이행되어야 수많은 인명을 구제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전에 빨간 무리들은 눈아래 핏발을 세우며 참수작전 반대를 부르짖어대고 있습니다. 신원식 국방장관은 한치도 물러섬이 없이 확고한 신념으로 나아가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신원식 국방장관의 답변과 기동민 더불당의 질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수작전이 무슨 뜻입니까?
음, 적 지도부를 제거한다는 의미로 통상적으로 써- 쓰이는 용어입니다.
참수, 표현 그대로 머리를 벤다는 뜻인데요. 참수작전이 우리 군의 공식 용어입니까?
공식 용어 아닙니다.
참수작전이 그럼 작전계획에 반영되어 있습니까?
그 작전계획상은 자세히 말씀드리기 제한됩니다.
그러면 작전계획상 작전용어 공공위원회 입에 올리는 것이 적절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장관 입에서 참수작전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이게 적절한 표현입니까?
어, 제가 그래서 질문이 나왔길래 그냥 그
적절한 표현이냐고 물었습니다.
뭐 적절하지 않다고 하는 건 아니고 정확한 용어는
장관께서는 사임 시절에 문재인 대통령이 모가지 따는 건 시간 문제라고 공개적으로 주장했던 당사자예요. 지난번 인사청문회 발언 과정에서 분명하게 사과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최근에 참수작전 언급을 보면은 과거에 신현식 예비역 장군의 모습을, 어, 모습이 겹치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 누군가 장관에게 원래 목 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반박할 수 있겠어요? 그런 오명을 듣고 싶으십니까?
그런 뭐 그 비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동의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의 목을 회수하는 것이 참수작전인 건데 그 공식적인 군사용어로 확인된 것도 아니고 작계에 포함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도 말씀 주시지 않고, 그런데 일국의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장관 입에서 참수작전 운운하는 게 과연 적절한 표현입니까?
적 지도부 제거 작전이라고 하는 게 공식 용어인데 그걸 통칭해서 국민들이 참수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전방 일선 부대 부대장들이, 소대장들이, 하사관들이 목을 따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 군사적 측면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김정은의 목을 따겠다. 말이 됩니까?